안녕하세요. 어, 동양을 보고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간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은 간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간합을 설명할 때는 제가 어떠한 그림으로 설명을 드렸나요? 동그라미를 그려가지고 무게를 어떻게 됩니까? 축으로 해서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로 글을 쓰시면 서로 마주보고 있는 글자가 어떻다 했습니까? 어, 합을 해서 오행을 또 낳더라. 그래서 갑은 기랑 합을 해서 갑기합토, 을경합금, 병신합수, 정임합목, 무계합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 오행의 수가 있고, 목이라면 삼팔, 그죠? 불이라면 이칠, 금이라면 사구, 토라면 오십, 물이라면 일육이라는 자체 오행의 수가 있는데 합을 해서 낳는 수가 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천간 글자 하나에 수가 두 개가 있었죠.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설명을 제가 드렸고, 그러면 합은 그렇게 해서 되는데 충의 개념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충은 생각을 하실 때 동그라미를 그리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림의 어떤 틀이 다릅니다. 어디서 보셔야 되냐면, 하도 익숙하신지 모르겠습니다. 북방에 일육합수, 남방에 이칠합화, 동방에 삼팔합목, 서방에 사구합금, 중앙에 오십합토. 어, 이게 하도의 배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도의 배치에 십천간이 어떻게 배속되는지 어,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일은 일간천에 해당되면서 임수다. 육은 팔군지에 해당되면서 계수가 된다. 이는 사진내가 되면서 정화가 된, 되며, 칠은 오손풍이 되며 병화가 된다. 삼은 육감수가 되며 갑목이고, 팔은 삼리화가 되며 을목이 되고, 사는 칠간산이 되며 신금이 되고, 구는 이태택이 되며 경금이 되며, 어, 중앙은 오, 무토, 십, 기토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어디냐 하면, 무토하고 기토는 어, 일월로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무토가 해에 비유가 되고, 어, 기토가 달에 비유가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해와 달이, 어, 합쳐져서 뭐라 그랬습니까? 역, 바뀔 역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 바뀜의 조화를 나타낸 그림이 무엇이다? 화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어, 일월로 해서 설명을 드려버리면 한계가 옵니다. 어떤 한계가 오냐면 이게 나머지 일, 육, 이, 칠, 삼, 팔, 사, 구는 전부 다 소성팔계가 배치가 되어서 주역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오와 십만 만나면 일월이라고 해서 여기라고만 봐버리면 이게 소성팔계로 해서 주역의 관점에서 일관성 있게 설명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그러면 오와 십에 대해서 소성팔계를 배분을 해보자. 어떻게 배분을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어, 오 같은 경우에는 화토동궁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화토동궁. 화, 이게 그 태양이 양화지 않습니까? 양화. 양화. 그리고 달은 음수였습니다. 그래서 화가 오무토와 같이 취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화토 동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이 토와 같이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토 동궁이라는 개념이 나오겠죠. 수토 동궁. 그래서 지금 사주를 어, 연구하시는 분야에서 화토동궁이 어떻게 나왔는지 수토동궁이 어떻게 나왔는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정해지지도 않고 주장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주장하는 것은 주역의 이치에 근거해서 음양오행을 살펴보니 목, 화, 금, 수는 소성팔계들이 다 배치가 되는데 중앙에 있는 토만큼은 태극으로 그려놓고 별 언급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부분을 소성팔계를 동일하게 어, 이끌어낼 수 있다면은 이게 주역적으로 유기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본 결과 어, 화토동궁이라는 용어, 수토동궁이라는 용어는 사주 그 학문 분야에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이 어원이 어디서 어떻게 기원이 됐는지가 불분명한 거죠.
어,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그 오가 어, 해에 해당되고 십이 달에 해당되면서 자체 오행이 양화, 음수 이런 거를 이제 그려보고, 그런데 십천간으로 배분해보면 이게 무토가 되고 기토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랑 토가 같이 있네, 수와 토가 같이 있네. 그러면 뭐 화토 동궁, 수토 동궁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봤을 때는 화토 동궁과 수토 동궁이란 말은 이 오십토에서 비롯된 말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괘상을 이제 땡겨 와야 되는데, 만약에 양화라면 뭐 음수라면 이걸 그럼 소성팔괘에서 어떻게 땡겨 올 것인가? 생수의 개념이 일, 이, 삼, 사, 오가 되고 성수의 개념이 육, 칠, 팔, 구, 십이 됩니다. 그러면 생수는 생수의 개념으로 상을 취해야 될 것 같고, 성수는 성수의 상에서 상을 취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야 일, 이, 삼, 사, 오는 생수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고 육, 칠, 팔, 구, 십은 성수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수와 성수의 어떤 정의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 화토동궁과 수토동궁에 근거해서 괘상을 취하는 게 제 관점인 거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생수 중에서 화에 해당되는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정화가 있죠. 어, 그래서 정화가 가지고 있는 사진 내의 소성기의 괘상을 무토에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 기토의 괘상은 수토동궁이니까 성수 중에서 수에 관련되는 게 계수, 팔곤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팔곤지 수의 괘상을 기토에 그대로 가지고 온 거죠. 예, 그래서 오를 사진내로 보고 어떻게 됩니까? 기토를 팔곤지로 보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본 것이 과연 타당한가 타당하지 않는가는 뒤에 간충을 설명을 하면서 증명이 됩니다. 아, 그래서 설명을 다시 이어나가면 어, 충의 개념은 생수와 성수끼리 충을 합니다. 마주 보고 있는 위치끼리 말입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금은 목을 극한다, 금극목, 수는 불을 극한다, 수극화, 토는 어, 물을 극한다 해서 토극수, 이런 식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어, 생수와 성수가 서로 이제 충을 하는 개념이다 보니까 삼은 생수잖아요. 그러면 맞은편에 있는 것과 맞은편에 있는 성수, 구와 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갑경충, 그죠? 그러면 신은 맞은편에 있는 성수와 충을 할 거니까 을신충이 되는 거죠. 맞죠? 이제 갑경충과 을신충 두 가지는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아래를 따져보면 안에 있는 생수는 마주보고 있는 성수와 충을 하니까 정계충이 되겠죠. 그리고 안에 있는 생수는 마주보고 있는 것과 성수와 충을 하니까 병임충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중앙에 있는 어, 무기가 또 충을 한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서로 마주보고 있다라는 거죠. 마주보고 있다라는 게 뭡니까? 땅을 기준으로 했을 때, 땅을 기준으로 했을 때, 땅 위, 땅 아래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상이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그래서 그 마주보고 있는 것끼리 충을 한다라고 봤을 때 오와 십이 무기충을 하더라. 어색하지 않죠? 어, 설명이 명쾌하게 딱 떨어집니다. 어, 그러면 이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제가 굳이 소성팔괘를 안 그려도 되는데 소성팔괘를 그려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갑과 경이 충을 하는데 소성괘의 모양을 보십시오. 육감수 이태택이지 않습니까? 보면 지금 일 획만 음양으로 다르고 이 획은 양양, 삼 획은 음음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뭘, 뭐예요? 일 획의 음양의 변화에 의해서 소성괘의 모양으로 충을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다른 것도 동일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와 팔, 을신충이 되는데 어, 신금 같은 경우에 일 획이 칠간산이잖아요. 음이잖아요. 그리고 삼리와 양이죠. 음양이 다르죠. 그런데 이 획, 삼 획이 어떻습니까? 음양, 음양 같죠. 결국은 이 획, 삼 획은 같은데 뭐만 달라요? 일 획의 음양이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을신충에 동일하게 이제 룰로 인해서 규칙에 의해서 충효되는 거 볼 수 있었고, 그러면 정계충을 볼까요? 일 획이 양이고 일 획이 음행입니다. 그러니까 일 획에서 다 충을 하잖아요. 음양으로. 그리고 또 뭡니까? 이 획이 음음. 그 다음에 이 획, 삼 획, 음음 해서 어떻게 됩니까? 모양이 같죠. 결국은 일 획이 음양으로 해서 충을 하더라. 그리고 어, 병임충을 보면 어때요? 일 획이 양, 음으로 충을 하죠. 근데 이 획 삼 획이 양양, 이 획 삼 획이 양양 같죠. 그래서 소성팔계의 모양으로 봤을 때 동일하게 어떤 규칙에 의해서 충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화토동궁, 수토동궁에 의해서 괘를 취한 이 무토의 사진내와 기토의 팔곤지가 동일한 룰에 의해서 설명이 되는지를 보면 일 획이 양이고 일 획이 음입니다. 음양으로 충을 하죠. 네, 그런데 이 획 삼 획이, 이 획 삼 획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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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으로 동일하죠. 그러니까 제가 소성 팔계를 가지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것이 충으로 하는 관계인데, 천간으로는 충을 하는 관계인데 소성 팔계의 모양은 뭐다? 일 획의 모양, 음양에 의해서 서로 충을 하고 있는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화토동궁, 수토동궁으로 해서 오와 십에 어, 소성 팔계가 없었는데 그것을 생수에서는 생수를 가져오고 성수에서는 성수의 인자를 가져와서 무토가 사진내가 되고 기토가 팔곤지가 되었다고 했는데 어, 충을 하는 관계를 따져보니까 동일하게 어, 일 획에서 음양이 충을 하고 이 획 삼 획은 같은 모양이구나 라는 어떤 그런 규칙이 이, 어, 목화토금수에 대해서 동일하게 다 완벽하게 떨어지게 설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주역의 소성팔계의 괘상과 이 일, 이, 삼, 사, 오 성수와 육, 칠, 팔, 구, 십 숫자, 그리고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전체적으로 어떠한 틀, 하도라는 생수와 성수라는 틀, 그리고 그 하도에서 마주보고 있는 위치에 생수와 성수가 충을 하는구나를 이해하시면 어, 외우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죠. 결국은 이 그림만 그리실 수 있고 이해만 하신다 그러면 깊이 있게 그 십천간에 대한 합의 개념 그리고 충에 대한 개념을 어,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설명이 어, 어떻게 좀 다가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처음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하나 제가 또 그린 그림과 똑같이 그림을 그려보시고 제 설명의 흐름대로 이런 뭐 십천간의 배분도 써보시고 소성팔계도 그려보시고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생수성수가 충을 하는 관계구나. 그냥 외웠거든요. 사주를 공부하면 뭐 합이라든지 충 그냥 외우고 시작을 합니다. 왜 그렇게 외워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외우는 어떤 저기 그 틀이 있다면, 하도라는 틀과 동그라미라는 어떤 그런 틀이 있다면 훨씬 더 이해도가 올라가고 그림을 통해서 연상법으로 이해를 하는 게 공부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된다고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